욕을 안 하기는 욕을 하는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농심에서 나온 둥지냉면, 동치미 물냉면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가격은 네 개에서 한 삼천 원 정도 들어가 있던 것 같은데 백육십일 그램에 사백팔십오 킬로칼로리 제품이고요. 자, 과연 일반 냉면에 비해서 맛이 어떨지, 끓는 물에다가 팔백 밀리리터 갖고 면 고명 약한 불로 삼 분 정도 더 끓이신 다음에요, 이렇게 뭐 다, 어, 담아서 육수는 또 따로 만들어야 되네. 찬물에다가 육수미 넣어 섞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. 어, 영양성분은 나트륨이 칠십삼 퍼센트, 뭐 냉면들이 좀 높긴 하죠. 당류도 이십일 그램으로 꽤 높은 편이고, 음, 다른 거는 뭐 그냥 적당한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자, 안에 뜯어서 보시게 되면, 자, 어떻게 들어가 있을까요? 뜯는 곳이라고 되어 있는데 왜 안 뜯어지냐? 자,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포장으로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냉면 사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실제 생면하고 차이가 어떨지 모르겠는데, 자, 무, 오이, 고명 들어가 있고요. 어, 냉면 저기 육수 들어가 있는데, 자, 육수 만들고 면 끓여서 먹어보지요. 자, 물 팔팔 끓고 있는데, 자, 이거 넣고 타이머 켜놓고, 자, 면발, 자, 이렇게 해서 약불로 좀 줄이셔가지고 삼 분 정도 천천히 하라고 되어 있고요. 물 이백육십 밀리리터 계량해서 찬물 넣어주시고, 자, 둥지냉면 육수. 자, 육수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통째로 되어 있는 게 낫긴 하지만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국물 간단히 만들어 놓고요. 자, 삼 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명과 함께, 어, 무 같은 것도 조금 작은 거긴 하지만 좀 보이긴 하는데, 자, 이렇게, 자, 깨끗하게 시원하게, 원래는 얼음물 같은 데다가 보통 맛집 같은 경우 이렇게 하죠. 얼음물에 담가 가지고 집에서야 뭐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되겠고요. 다 만들어 왔는데요. 자, 국물은 냉동실에다가 잠깐 넣어놨는데 그릇만 시원해진 것 같아. 자, 국물부터 한번. 아, 국물은 뭐 시원하긴 한데 일반적으로 그 동치미 국물 뭐 하는 거랑, 음, 큰 차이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넣어서 드시면 되겠지요. 뭐 가위질, 가위로 좀 잘라야겠다. 좀 상당히 좀 긴 느낌인데 그냥 먹어보고요. 자, 겉보기에는 아주 그냥, 음, 괜찮습니다. 어, 괜찮은 느낌이고, 물론 뭐 고급 냉면집 가면 이쪽가 뭐 물회 같은 거, 회 같은 거나 뭐 회냉면 뭐 그런 거 넣고 하는데, 음. 면발은 뭐 삶기 나름이시긴 한데 쫄깃하고 괜찮은 것 같고요. 다만 뭐라 그럴까, 면이 좀 싱거운 느낌? 음. 국물이랑 같이 좀 먹으면 조금 짭짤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면 자체에 좀 양념이 덜 돼 있나? 음.
조금 살짝 싱거운 느낌 들고요. 안쪽에 보시게 되면 무나 뭐 호박 같은 거 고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나름 그냥 괜찮은 느낌? 인 것 같네요. 개인적으로 뭐 이것도 괜찮긴 한데, 인터넷 쇼핑몰 찾아보시게 되면 그 생면이랑 그, 그 뭐야 일회용 저, 저 비닐봉지에 들은 거 있잖아요. 그거 해가지고 한 십 인분에도 한 만 원 정도만 사거든요. 배송비 무료로 해가지고. 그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면발은 괜찮다. 면발은 좀 살짝 일반적인 생면보다 좀 쫄깃함이 괜찮아서 그런 면으로 괜찮을 것 같으니까 어, 그런 거 감안하셔서 기회 되시면 이걸 드시든지 인터넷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거 그런 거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든지 참고하시고요. 저 집에서 부모님 드실 때는 여기다가 열무 같은 거 쫙 넣어서도 또 괜찮죠. 자, 하여튼 그런 거 맛있게 드시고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조금 더 가위로 잘라야겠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